안녕하세요. 아우디 차키 배터리 교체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우선 첫 번째로 여기 바로 그냥 앞에다 갖다 대주세요. 그냥 깊게 하지 마시고, 그리고 깊게 해서 옆으로 꺾지도 마시고 그냥 그냥 요 선 날 부분을 그냥 옆에 바로 그냥 갖다 대주세요. 갖다 댄 다음에 누르면서 돌리시면 됩니다. 자, 내부 부분 보여, 내부 보여드릴게요. 왜 바로 앞에다 갖다 대야 되냐면 그래야지만 여기가 눌리거든요. 누른 다음에 요 홈을 돌려주는 겁니다. 그러니까 자연스럽게 바로 앞에 갖다 대고 돌리면서 요 거리를 당겨주는 거기 때문에 바로 앞에 갖다 대주시는 게 맞습니다. 끝.
음, 살짝 닿았을 때,
누르면서 돌려주세요.
음, 오케이.
그렇죠. 예.
음, 어.
근데 그 돌리는 게, 예. <laughs>